시작. 호성로켓트 산업 깍두기 절단기를 시험해 볼게요. 그리고 요거는 on, off, 이거는 전원, 이건 램프, 이거는 회전 칼날 회전 조정, 요거는 수동 자동, 요거는 전진 후퇴 중지, 요거는 안전 스위치. 그리고 이 회전 칼날, 십자 칼날. 자, 문을 닫고요. 그리고 on 스위치를 전원을 켜볼게요. 전원 켜고 on을 스위치를 누르면 불이 옵니다. 자, 칼이 회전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걸 속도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빠르고 느리게, 빠르고 느리게 속도 조정할 수 있고, 이제 전진 동작을 누르면 실린더가 원터치입니다. 왔다가 자동으로 빠집니다. 그리고 전진을 하고 있는데 정지돼요. 정지도 되고, 후진을 하면 가요. 그리고 원, 전진, 자동. 그리고 이제 자동을 해볼게요. 자동을 열면 혼자서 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죠. 그리고 실린더를 속도 조정을 할 수 있어요. 실린더가 늦게 가고 빨리 가고, 그리고 칼이 빠르고 느리게 회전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무를 하나 썰어 볼게요. 자, 무를. 자, 이번에 수동해가 썰어 봅시다. 자동하면 무조건 되는 거니까. 자, 수동을 내고, 자, 물을 내고 한번 썰어 볼게요. 자, 전진. 밑에 보세요. 자, 거치기 썰어지죠. 이렇게. 자, 이게 3cm, 3cm, 3cm입니다. 이렇게 의성의 추어탕집, 남원 추어탕에서 주문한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거는 유압이라서 고장이 없고 수명도 길고 오래오래 가는 거니까 믿고 구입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